괜찮은 척 그만해도 돼요. 칠 화 자기 연민 셀프 마이너스 compassion. 당신에게 가장 먼저 친절해야 할 사람은 바로 당신입니다. 안녕하세요. 이야기 솔솔 교실입니다. 오늘은 조금 조용한 마음으로 당신의 곁에 앉아 있어도 괜찮을까요? 당신이 평생 외면해왔던 단 한 사람. 바로 나에게 건네는 가장 따뜻한 위로의 시간을 만들어 보려 합니다. 왜 나는 나에게만 이렇게 엄할까? 우리는 살면서 참 많은 사람들에게 친절해집니다. 실수한 친구에게는 그럴 수도 있지라고 말해주면서 정작 나의 실수에는 왜 이 정도도 못하니 하고 몰아붙이죠. 저 역시 그랬습니다. 남에게는 항상 다정한 말을 선택하면서도 나의 작은 부족함은 용서하지 못했습니다. 기대가 큰 것도 아니었는데 뭔가 조금만 어긋나도 가슴 깊은 곳에서 스스로를 향한 비난이 먼저 올라왔습니다. 그런데 어느 날 오랜만에 마주한 사진 한 장이 제 마음을 멈춰 세웠습니다. 지쳐서 누워있는 어린 시절의 제 모습이었습니다. 그 아이는 아무 잘못이 없었는데 저는 그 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된 지금까지 계속해서 같은 말만 하고 있었습니다. 조금만 더 잘해. 왜 이것밖에 못해? 너 때문에 그래. 그 사진을 바라보다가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저 아이를 지금의 나처럼 대했을까? 그 아이에게도 이렇게 차갑게 굴었을까? 아니었습니다. 그 아이에게는 분명히 이렇게 말했을 겁니다. 괜찮아. 내가 얼마나 애쓰는지 나는 알아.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. 지금 나는 내가 가장 사랑해줘야 할 사람에게 가장 먼저 칼날을 들이대고 있다는 것을요. 자기 연민은 약함이 아니라 회복의 근육입니다. 우리가 흔히 오해하는 것 중 하나가 있습니다. 스스로에게 다정하면 나태해질까봐. 하지만 사실은 반대입니다. 힘들 때 스스로를 탓하는 사람은 금방 지치고 금방 무너집니다. 그런데 어떤 사람은 분명 눈물도 많이 흘리고 흔들리는데 이상하게 다시 일어섭니다. 그 차이가 어디서 생길까요? 전문가가 이렇게 설명합니다. 자기 연민은 회복 탄력성을 끌어올리는 가장 강력한 자원이다. 이 말은 자기 연민 연구로 유명한 크리스틴 네프가 한 말입니다. 즉, 상처 난 나를 혼내는 건 치료가 아니라 상처를 더 깊게 만드는 일이고 나를 다독이는 순간 우리는 다시 일어날 힘을 얻게 된다는 뜻입니다. 제가 만난 한 분은 삼십 년 가까이 다른 사람을 위해 살았던 분이었습니다. 남편을 챙기고 아이를 챙기고 부모님을 챙기고 정작 자신은 늘 마지막 순서였죠. 그러던 어느 날 그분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. 선생님, 저는 제 마음에게 말 한마디 한 적이 없어요.